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. 누구나 쉽게 배우는 미술공작소 이반장입니다. 어, 갑작스럽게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어, 아직 준비가 미흡한 상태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어, 지금까지 해왔던 수행평가를 여러분이 잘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올 때는 수행평가를 가져오시도록 하시는데요. 현재 하고 있는 명화 속 숨은 이야기 재해석하기를 꼭 그림으로만 그릴 게 아니라 어, 콜라주 기법이라든가 다양한 어, 매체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잡지라든가 신문 이런 것들을 오려서 작품에 붙여도 되고요. 아니면 어, 여러분이 친구와 함께 어, 사진을 촬영하셔서 뭐 연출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또한 휴대폰을 활용해서 여러분이 어, 직접 뭐 그리셔가지고 편집을 하셔도 되겠습니다. 이런 방법들을 활용해서 여러분이 꼭 수업을 재미나게 어, 잘 하셔가지고 수행평가를 잘 해오시면 되겠습니다. 알겠죠? 자, 다음 차시 수업에 대해서 선생님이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 학년 학생들은 어, 레트로 보드게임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. 보드게임 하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어, 판이 나오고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수업을 어, 게임을 하는 걸 알고 있는데, 이러한 보드게임을 여러분이 직접 다음 시간에는 한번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여러분이 다음, 어, 이 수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 다음 차시에는 아, 이걸 하구나 하고 인지를 하시고 뭘 할지 한번 고민해 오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술공작소 이반장이었습니다. 안녕.